로또패턴 만복입니다. 천백팔십이에 수동을 할 때 삼 부고요. 저는 구 번, 십구 번, 이십 번, 사십 번이 나올 걸로 봅니다. 이거 이제 터미널에서 지난주에, 어, 세 개 돼서 오천 원이 됐고요. 어, 자동으로 팔 번, 십사 번, 이십 번 이렇게 해서 오천 원이 됐고요. 확실히 터미널이, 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잘, 동네보다 잘 나오는 것 같아요. 한 이십 분 가, 가서 걸어가서 하는데, 네, 또 오는데 이십 분, 사십 분 투자하는 거죠. 여기 이제 어떤 사람이 제가 됐다는 건 아니고 로또 이 등이 됐거든요. 천백팔십 회 지지난주에. 그래서 육천사백만 원. 큰 돈이죠. 아, 아무튼 잘 나오더라고요. 복합터미널, 시외버스 터미널. 이게 저도 이제 좀 걸어서 힘들어도, 어, 서비스 차원에서 저, 저도 되, 되면 좋잖아요. 그죠? 여기 보시는 분도 같이 되면 더 좋은 거니까 이십 분, 이십 분, 사십 분 투자하는 거죠. 에, 지난주에는 팔 번, 십 번이 나왔죠. 십 번대, 일 번대, 십사 번, 이십 번, 십 번대, 이십 번대는 나왔고, 삼십삼 번, 삼십 번대, 사십일 번. 아, 보너스는 이십팔 번, 이십 번대가 나왔죠. 사십일 번 같은 숫자가 나왔죠. 같은 거. 지난주, 지지난주, 지난주. 아, 요즘 이제 사십 번대가 잘 나오고 있죠. 일 등은 열일곱 명, 자동 일곱 명, 수동 열 명. 어떤 부산에서 이제 여덟 명, 여덟 개를 이렇게 같은 장소에 샀더라고요. 어, 한 사람이라면 이제 백이십칠억인데, 음, 아무튼 이제 대운이 온 것 같아요. 운이 좋아야 되는 거죠. 자기가 좋다고 되는 건 아니고 그 공이 그만큼 나와야죠. 굴러 나오다가 거기에 딱딱딱 맞아야죠. 근데 이 사람이 또 할 때는 안 돼요, 이게. 그만큼 어려운 거죠, 로또가. 이번에 운이 단 거죠, 이 사람. 여덟 개, 만약 한 사람이라면. 음, 그렇게 생각하고요. 자, 이번 특징이 이제 사십 번대가 계속 나온다는 거죠. 특징 사십삼, 사십삼, 사십사, 사십사, 사십, 사십, 사십일, 사십일. 자, 이번 주에는 뭐가 나올까요? 음, 사십 번대가 지금 강세예요. 그러면 이제 특징이 보너스 볼에서 이십 번대가 계속 한 여섯 개가 나왔거든요. 이십 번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열두 개인데 여섯 개니까 오십 퍼센트가 이십 번대예요. 이다 아니다 오십 퍼센트잖아요. 그죠? 그럼 이번에 이십 번대를 쓸까요? 하나 정도 쓰는 것도 괜찮죠. 음, 그렇다고 봐요. 그리고 같은 숫자 빨간 거 보이죠? 하나 정도는 같은 거가 나올 수 있으니까, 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같은 숫자 하는 게. 그 특징은 이제 일 번대가 자주 나오죠. 일 번대, 십 번대, 일 번대, 십 번대, 일 번대, 십 번대, 일 번대, 십 번대, 일 번대, 십 번대. 그죠? 자, 지금 좀 세고 있어요. 일 번대, 십 번대. 지난주 팔 번 나왔죠. 그죠? 특이하게 팔 번 다음에는 음, 세 개가, 아니, 네 개가 나왔어요. 그죠? 일 번대 네 개. 그래서 저도 이번에 아, 두세 개 넣었어요. 일 번대 두세 개. 음, 세 개 나올 수도 있겠죠. 음, 일 번대, 십 번대가 좀 세다. 그런 거고요. 뭐 다른 특징 더 있나요? 음, 요즘 특징은 또 저기죠. 같은 숫자. 같은 숫자는 나왔지만 옆에 숫자가 안 나왔죠. 그죠? 지지난주도 그렇고. 아, 이게 참 어렵거든요, 이게. 그럴 땐 조심해야 돼요, 이게. 물론 그렇다고 뭐 이번 주에 옆에 숫자가 안 나온다 이렇게 말은 또 못하죠. 그죠? 자, 이건 이제 반자동 제가 이제 시버스터미널을 샀거든요. 대전광역시 복합터미널. 요 빨간 거 이제 제가 이렇게 선택한 거고 나머지는 컴퓨터가 찍은 거죠. 컴퓨터. 음, 협력한 거죠. 그죠? 반자동. 주관과 제 개인, 개인 주관과 컴퓨터의 협력이죠. 자, 일, 이, 제가 이제 선택했더니 일, 이, 오, 십. 일 번대가 네 개네요. 그 다음에 십사, 십 번대 사십일. 지난주 나왔던 숫자죠. 사십일. 요 세 개는 나왔던 숫자 십, 십사, 사십일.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음, 사 번, 이제 요 세 개를 제가 찍었죠. 오 번, 십육 번, 십구 번. 그랬더니 사 번, 오 번. 컴퓨터는 이렇게 보고 있나 봐요. 사 번, 오 번. 되게 옆에 숫자를 많이 하죠. 컴퓨터는. 십육, 십구. 지난주는 십사 나왔죠. 십오가 나올 수도 있지만 그 더하기인 십육이 나올 수도 있죠. 그래서 십육, 십구 제가 이렇게 정했고요. 음, 십구는 이십 번, 지난주 이십 번 옆에 숫자죠. 십육, 십구. 삼십육, 삼십팔. 삼십육, 삼십팔. 그죠? 여기 삼십육 나왔죠. 그죠? 지난주는 삼십삼. 그리고 삼십팔은 여기 있죠. 삼십팔. 그래서 이제 숫자가 좋으면 이제 베껴 쓰시면 되겠죠. 숫자가 좋으면 베껴 쓰기. 반자동이죠. 반자동 한번 설명해 볼까요? 또 모르신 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일 번, 이 번, 사십일 번은 제가 적은 거죠. 이렇게 일 번, 이 번, 사십일, 일, 이, 사십일 찍고 자동 및 반자동을 체크하면 이게 반자동이거든요. 그러니까 세 개는 수동, 세 개는 자동이라는 뜻이죠. 자동 및 반자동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옆에도 마찬가지고요. 반자동도 일 등 나오는 경우 있죠? 있어요. 구독, 좋아요는 공짜입니다. 처음 들어오신 분은 공짜니까 구독 한번 눌러주세요.
누르면 더 잘 되겠죠, 기본상. 자, 로또 패턴을 분석해서 정답 확률을 당첨되려고 하는 거죠. 하지만 예상번호 선택은 이제 본인들이 책임진다는 거죠. 본인들 책임이 중요하죠. 그죠? 책임. 제가 책임을 못 져주죠. 그죠? 본인이 책임지는 거죠. 자기, 이거 보는 사람, 그죠? 그 본인이라는 건 자기를 말하는 거죠. 자기. 자, 제가 이제 일 번 때 하나, 두 개를 넣었죠. 지난주 팔 번 나왔잖아요. 그죠? 팔 번. 그래서 그 옆에 숫자, 같은 숫자. 아, 한번 볼게요. 팔 번 나오고 뭐가 나왔나? 일 번, 아, 이 번, 삼 번, 사 번, 육 번, 팔 번, 팔 번, 구 번이 나왔죠. 그래서 팔 번, 구 번을 쓴 거죠. 팔 번, 구 번. 팔 번, 구 번. 구 번 하나 더한 숫자죠. 팔에다가 십구. 여기다 십을 더한 숫자. 그랬더니 그 옆에 숫자도 썼죠. 잘 나오잖아요. 이십 번. 여기 나오잖아요. 지난주 나왔죠? 이십 번. 또 어디 나왔죠? 이십 번. 여기도 있죠. 이십 번. 이십 번이 잘 나오는 숫자예요. 사십 번. 요거 이제 요걸 제가 완전 요게 나오지 않을까. 지난주에 사십일 나왔으니까 사십이. 그럼 요게 나올 수도 있잖아요. 사십이, 사십사, 사십, 사십이, 사십사. 이렇게 시작해보세요. 사십, 사십이, 사십사. 아, 나올 수도 있죠. 돈 굴러가서 딱딱딱 맞으면 이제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팔 번, 구 번, 십팔 번, 이건 옆에 숫자죠. 그죠? 이십칠, 이십칠은 여기 이십칠, 옆에 숫자죠. 이십칠, 이십팔, 삼십오, 삼십구. 삼십오는 음, 여기 있죠. 그죠? 삼십오, 삼십구. 있죠. 그죠? 삼십구. 삼, 여기는 삼십육, 삼십구 나왔네요. 삼십오, 삼십구. 그래서 마음에 드시면 이제 백 개 쓰시면 되겠죠. 로또 일 등, 이 등, 삼 등 당첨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